<laughs>
여유롭지 않아. 갈 때마다 힘들어.
이거를 피터면 얼굴 부었어. 조코님 안녕하세요. 28살. 얼굴 다 부었죠.
목소리 테스트 확인하자. 나방나방나방나방.
나방. <laughs>
오늘은 안하고 회 조져보자. 또록스 조심해서 낚시 가고.
오케이. 오늘은 안 하고 회 조져봅시다. 더워. 와, 바람이 한 점 안 불어버리네. 밖에 보이면 나뭇잎파리도 잘 안 움직이는 거 보여요? 오늘 물티슈로 샤워하나? 나 어제 알몸 샤워했어. 왜 이래? 엄청 깨끗해요. 근데 아침에 땀을 많이 흘려가지고 지금 땀범벅이야. 근데 마음 같아서 나가가지고 그거 뭐지? 물로 몸을 지져버리고 싶거든요. 근데 물 아까워서 물 아껴야 돼. 물이 많이 없어. 오케이.
스트레칭부터 하시고 몸 좀 푸셔야죠.
그럴까요? 점심은 뭐니까? 점심은 물고기 잡아서 물고기 회 떠 먹을 거예요. 점심은 가볍게. 끝! 멸치대 있는 곳으로 가자. 멸치대 도망가기 전에 얼른 가자. 어서오세요. 여기가 거커가 있나가. 어허허허. 주작의 느낌. <laughs>
미니쉬에 보리멸 한 마리 잡았는데 던질 테니 잘 받으세요.
자랑하지 마세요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사이즈가 10cm나 될 것 같아. 10cm 조금 넘겠는데? 몰라. 블랙 방생 사이즈가 15cm라고? 14cm인데? 다 나거라.
먹을 거 버리지마 황매야.
먹을 거 아니라고 저거 잡으면 안 된대, 사이즈가.
살림망에 이틀쯤 키우면 1cm는 크지 않을까?
그것도 맞지. 앞으로 그렇게 해볼게요.
뭐 물렸다. 뭐야 얘는? 넌 또 누구니? 우리 애기 왔니? 얘 숭어 새끼 하면 안 되나요 얘? 놀래미야 쟤? 오, 숭어 뛰는 거 봐. 아, 핵부럽다. 숭어야, 나는 먹어줄 생각 없겠니? 내가 한번 가볍게 수면 쪽으로 돌려볼게. 나를 먹어줘. 숭어야, 그렇지, 그렇지. 거기 말고 여기, 여기. 숭어야.
날 따라올 생각 없겠니, 숭어야? 내가 지금 가볍게 루어대를 지금 해주고 있는데 나를 따라올 생각 없겠니, 숭어야? 숭어야, 제발 나를 와주렴.
널 먹으면 배가 엄청 부를 것 같은데. 숭어야. 낚시 재밌겠다고? 잡혀야 재밌지? 아니, 근데 난 솔직히 재밌어. 난 안 잡혀도 낚시 좋아하거든. 통발 확인하고 통발 미끼 갈아낄게요. 낚싯대를 이렇게 두고 할까? 바람이 조금 많이 부네요. 여러분들 넘어질 수도 있겠는데?
이거 줄이 풀어졌어요.
야, 너 진짜 앞에서 뛰어다닐래? 진짜 너 뒤졌어. 진짜 어이가 없어서 나 앞에 찌발이 뛰어놓을 거야. 내가 떡밥 못 던질 줄 알아? 나 크릴 가져온 거 다 던져놓을 거야 너. 저기에다가 크릴을 똘똘 뭉쳐서 던져. 그렇지. 물고기야 모여라. 물고기가 없나봐. 오늘만 할 거임? 아, 남겨둘게요. 바다에 물고기가 많이 없나봐. 잘 안 잡혀요. 밑걸림 제발 걸리지 마세요. 어? 뭐 있나? 망둥어, 망둥어. 망둥어, yes!
오, 망둥어, yes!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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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둥어, yes!
아, 물고기 안 잡혀.
아, 야, 안돼, 화가 난다, 화가 난다.
이미 너무 화가 난다. 아니야.
물고기가 오지 않네요. 오지 않는 물고기. 모두 미쳐보자. 둥글게 둥글게 돌 거죠. 눈물 내봐 인생 장아찌인데 그 보고 화끈하게. 챔피언 소리 지르는 네가 챔피언, 음악에 미치는 네가 챔피언, 인생 즐거운 네가.
육개장 어제 거 남았는데 소고기 뭇국 끓였다. 뭐가 낫냐 MINI야? 힘내.
난 육개장.
섬 끝쪽, 섬 중간쪽, 섬 끝쪽.
저렇게 해서 던져줄 거예요. 낚싯줄이
좀 약해. 낚싯줄이 삭았어요.
요 중간에서 끊어져 버려. 다음에 육지 가면은 낚싯줄 한번 싹 교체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봐요? 똑같은 건데 요거 있는 거예요. 요걸로 갈아입을 거예요. 왔다 갔다 하시나 보네요. 아니요, 7일 7일 여기 가져와가지고 여기서 일주일 동안 지내는 거예요. 배값이 너무 비싸서 왔다 갔다 못해요. <laughs> 일주일 동안 여기서 캠핑하는 거예요. 캠핑 겸 생존? 이제 생존은 좀 오바고 솔직히 캠핑이 맞죠. 좀 살짝 살짝 자급자족 느낌의 캠핑? 캠핑이에요. 솔직히 말이 생존이지 무슨 생존이야. 캠핑이에요, 이번. 저는 조금 살짝 여유롭게 하는 캠핑.
여유롭지 않아. 갈 때마다 힘들어!
죄송해요. 나 정신 놓은 것 같아.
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. 주작은 오롯이 먹는 거만 주작합니다.
그쵸, 그쵸. 오빠 한번 믿어봐. 나만 보다도 지난. 내가 열사병 걸리고 나서 지금 몸이 좀 계속 안 좋은데 일주일 쉬고 가고 일주일 쉬고 가고 이런 식으로 왔잖아요. 그래서 몸이 아직 덜 나았어. 섬 갔다가 일주일 쉬는 게 아니라 그 일주일 동안 애기랑 엄청 놀고 섬 갈 거 준비, 섬 갔다 온 거 정리하고 애기랑 노는 거는 사실 하루 이틀밖에 안 되고 다 준비하는 시간이거든. 그래버려서 쉬지를 못했어 내가. 그래서 지금 몸 상태가 그때 이후부터 안 좋아서. 나 이번에 잔다고 인형도 가져왔어.